병충해에 강하고 수확량도 늘어난 신품종 감자가 생산됐습니다. 장기간 연작 재배로 피해를 보고 있는 기존 감자를 대체해 소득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유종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의 한 감자밭에서 신품종 감자 현장 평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소개된 신품종 감자는 순수 국내에서 개발된 것입니다. 이 신품종은 특히 감자 재배에서 문제가 되는 더뎅이병 등 병해충에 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확량도 기존의 품종에 비해 십오 퍼센트 정도 많습니다.
참나 감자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병에 약한 그 대지 감자가 지금 이기장용으로 우리나라에 거의 이제 재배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한 사, 오 년 이내에 이 대지 감자를 전부 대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모양과 품질뿐만 아니라 맛까지 좋아 재배 농가의 반응은 더없이 좋습니다.
곰보가 안 지고 또 맛도 좋아요. 동글동글한 게 모양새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수확량도 많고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된 겁니다.
신품종 씨감자 생산도 본격적으로 확대됩니다. 내년에는 십 톤 이상 생산해 이천이십 년까지 재배 면적을 천오백 헥타르로 늘릴 계획입니다. 외국의 종자 수출도 이뤄집니다.
중앙아시아 지역이 감자를 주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품종의 우수성만 있다면 수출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고 있는 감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과 일본 품종입니다. 하지만 장기간 연작 재배로 병 발생이 많고 품질과 수량이 떨어져 재배 면적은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외국산을 대체할 신품종 개발은 종자 수출뿐만 아니라 소득 증대에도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유종민입니다.